오늘 모신 분은요, 네, 아주대병원 내분비내과 김대중 교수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당뇨를 진단하는 방법을 준비해 오셨는데 그게 왜 중요하죠, 선생님?
제일 그 얘기를 꺼낸 이유는 당신의 혈당을 아십니까?
음,
뭐 이렇게 얘기할 때 혈당이 그냥 하루 종일 일정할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아요.
음, 어허,
예, 근데 그렇지 않죠.
음,
80, 90에서 시작돼서 한 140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평균적으로는 공복 혈당과 식후 혈당이 비슷하게 이렇게 상승하는 게 보통이지만, 제가 공복하고 식후 얘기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어떤 사람은 공복 혈당이 높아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음식이 몸에 들어왔을 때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소위 식후 혈당이 올라가는 사람이 있고, 예를 들면 우리가 건강검진을 하면 대개 금식하고 병원을 가잖아요.
네, 네,
그럼 이제 공복 혈당을 재게 되는 건데, 그 공복 혈당을 쟀을 때 괜찮다 하더라도 때로는 식후 혈당은 일찌감치 높아지는 이상이 있는데 발견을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둘 다 중요하다는 얘기네요.
둘 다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공복 혈당도 중요하고 식후 혈당도 중요한데 기준을 좀 제시해 주세요. 보통 당뇨의 기준은 얼마로 돼 있나요?
예, 공복의 정상은 100보다 작아야 정상이고요.
음,
100에서 125까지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전 단계 위험한, 그걸 공복 혈당 장애 이렇게 표현을 쓰는데 그 위험군이고요.
음, 위험한. 어, 음.
126부터는 당뇨라고 얘기를 해요.
공복은 126을 이상이면 당뇨다. 근데 수 판정을 받으려면 100보다 낮은 게 좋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수음이.
그러니까 수미양가로 따지면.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러면 100에서 126 사이는 당뇨는 아니지만 한 미밖에 안 된다.
그렇죠.
근데 선생님 제가 여쭙고 싶은 건 어떤 사람은 99가 나올 거고 어떤 사람은 공복 혈당이 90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어떤 의사분들은 둘 중에 90이 더 좋은 거다라고 말을 하는데 옳은가요?
맞습니다.
오,
사실 100 미만이 그냥 정상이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지만 나이에 따라서 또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20대, 30대인 사람이 99가 나오면 그거는 이상이 있는 거예요.
오,
연구를 해보면 위험이 다 아주 다르게 나타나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전 인구를 다 당뇨의 <laughs> 고위험군으로 잡을 수 없으니 그냥 100 미만이면 괜찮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지.
음, 네. 외우기 쉽네요, 100.
젊은 사람이 95가 나왔다, 99가 나왔다 그러면 그건 나쁜 겁니다.
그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좋습니다. 그러면 저쪽 식후 혈당은 기준이 어떻게 됩니까?
예. 식후혈당은 정상이 140보다 낮아야 돼요. 그러니까 식후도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대개 30분 정도 되면 혈당이 상승하기 시작해서 1시간 정도면 피크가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떨어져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2시간이 됐을 때를 표준으로 지금 삼고 있는데 140 아래로 내려와야 됩니다. 예, 그게 정상인 거고 140부터 200 사이면 그거는 고위험군, 예, 미에 해당하고 200이 넘으면 당뇨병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오호. 음. 아까 말한 미에 해당되는. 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한 40 이후에 중년이라고 가정을 하면 공복 혈당은 100보다 낮아야 되고 식후 혈당은 140보다 낮아야 한다.
예. 예.
둘 다 좋아야 한다 그 얘기죠.
그럼요, 그럼요.
네. 여러분 체크해 봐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그것도 우리가 굉장히 몸 관리를 잘하고 조심한 다음에 아침에 되게 검진을 하러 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술도 안 마시고 딱 조신하게.
<laughs> 한 일주일, 예, 술도 안 먹고 몸 관리 굉장히 열심히 하고 막 운동도 하고 그리고 병원에 가서 혈당을 쟀는데 90 나오면 아, 박수치고 좋아할 수 있는데 다른 날은 그렇게 안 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야, 그렇구나.
예, 그만큼 혈당이 하루하루가 다를 건데 그걸 어느 날 하루 딱 잰 거 가지고 본다는 거는 어불성설이고 그래서 나온 것이 당화혈색소라는 거예요.
음. 야. 네, 그 얘기해 주세요.
예, 당화혈색소 이름이 좀 어려운데 이 혈색소에 당분이 얼마나 붙어 있느냐 뭐 이렇게 쉽게 이해하시면 돼요. 당화된 혈색소. 예, 그게 이제 퍼센트라는 수치로 나오게 되는데 이 수치는 하루하루 그렇게 막 변동하지 않아요.
네. 오.
식사를 하건 안 하건 일정한 값을 보이는 거고 평균적인 혈당이 자꾸 올라간다 그러면 이 혈색소 값이 서서히 상승하고 또 혈당이 내려온다 그러면 서서히 내려오고 하는 것이어서 요 수치를 검사하면 최근 적어도 한 2, 3개월 정도의 내 평균적인 혈당 상태가 어땠는지를 보는 지표가 되거든요.
음. 음.
실제 당뇨 환자들 병원에 가시면 당화혈색소 값에 대해서 의사들이 많이 얘기를 꺼낼 거예요. 예, 이게 정상은 한 4.5에서 5.6까지는 정상이라고 보고요.
음. 음. 네.
5.7부터 6.4까지는 미, 아까 얘기한 고위험, 그 다음에 6.5부터는 당뇨병 이렇게 진단을 하기도 하고 또 당뇨 환자들한테 혈당 관리를 얘기할 때 당화혈색소를 6.5 아래로 조절해야 됩니다.
미. 음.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예.
근데 어떤 분들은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당화혈색소는 내신 성적이고, 그 다음에 피 뽑아서 바로 재는 거 수능 시험이다.
네.
뭐 이렇게 <laughs> 표현하더라고요. 수능 시험은 그냥 하루에 그냥 딱 나온 거고.
예, 뭐 그럴 수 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둘 다가 중요한 거네요. 둘 다.
그렇죠, 그렇죠.
당화혈색소는 당화혈색소대로.
예, 예.
어, 그러면 결론적으로 세 가지 모두에서 다 수를 받으려면 공복 혈당은 100보다 낮아야 되고, 식후 혈당은 140 미만이라야 되고, 당화혈색소는 5.6 미만이라야 되고.
140. 예, 예.
그러니까 혈당을 여러분 한번 재보세요. 그럼 쉽게 얘기하면 나의 신진대사나 뭐 이런 거를 알 수 있는 지표 중 하나가 동일한 나이라고 한다면, 나이가 똑같고 성별도 똑같다고 한다면 이 혈당이 조금이라도 낮은 게 더 내가 대사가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요?
뭐, 예.
요 세 개 안에 다 들어가는 분은 excellent한 거예요.
예.
비온뒤 보시고 즐거웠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미안해요.
비온뒤 보시고 즐거우셨으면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혜근 씨, 박자가 맞아야죠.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면.
아니.
편집해서 쓸게.
됐어. 이 정도 됐어. 이 정도 됐어.